그러네. 선생님이 성급했네. 자, 차분하게 풀라고 했는데 흰분필이 하나도 없네. 일단은 자, 루트 x가 루트 3분의 1일 때 1 마이너스 x분의 루트 1 플러스 x 1 마이너스 x. 자, 그러면은 통분을 해주려면은 얘네들을 곱해야 되는데 아무튼 유리수가 안 되니까 아, 안 되겠구나. 그러면 일단 뭐부터 해야 돼? 분모 루트 1 마이너스 x를 분자 분모에 곱하겠지. 자, 이 방법이 맞나 틀리나는 고민을 해보고요. 참 마음에 안 드네. 그러면은 1 마이너스 x분의 이렇게 되는 거지. 루트 1 플러스 x 1 마이너스 x. 그러니까 분자는 합차가 돼서 1 마이너스 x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루트인데 어떻게 합쳐가 돼요?
루트 안에서 합차 안 돼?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ab잖아.
네. 아, 루트 1 더하기 1 더하기 x 곱하기 1 마이너스 x.
그치. 그리고 분모가 1 더하기 x분의 루트 1 마이너스 x 제곱이지? 그러면 이번엔 분모 통분을 해줘야 되네? 1 마이너스 x분의 이게 조금 1 마이너스 x 제곱분의 여기다가는 1 더하기 x의 루트 1 마이너스 x 제곱 더하기 여긴 1 마이너스 x의 통분을 해준 거지. 그치? 1 더하기 x는 얘한테 곱해주고 1 마이너스 x는 얘한테 곱해주고. 근데 어느 부분이? 루트 부분이 공통으로 있지? 그러니까 얘네들 더해줘야겠네.
그러면 2 루트.
그치? 1 마이너스 x 제곱분의 2 루트 마이너스 x 제곱이네. 자, x가 루트 3분의 1이면 x 제곱은 그냥 3분의 1이지.
그럼 3분의 2 분의.
얘는 3분의 2분의
3분의 2.
2분의 루트 3분의 2가 되겠네요. 뭐 이것도 또 다른 방법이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보기로 하고, 어쨌든 얘는
아니, 6 루트 3분의 1.
그러니까 분자분모 나눠서 루트 3분의 2 루트 2 나누기 3분의 2니까 곱하기 2분의 3이라고 할 수 있지?
네.
약분, 약분. 자, 그리고 선생님은 루트 3하고 3도 약분할 거야. 이거 약분하면 어떻게 돼?
이제 루트, 네?
여기 뭐가 남아?
루트 3.
그렇지. 그래서 답은 루트 2도 약분했잖아.
2 루트 6. 아니다, 아니, 아니.
루트 6이 되겠네. 몇 페이지지 이게?
23쪽이요.
23페이지.
3쪽에 7번.
23에 7번. 근데 사실 얘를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으냐면, 자, 이번엔 파란색으로 어떻게 하나 봐봐, 지연아. 이 상태에서 유리화를 안 하고 통분을 먼저 해. 그럼 어떻게 돼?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루트 분모가 1-x 제곱이지?
합쳐. 네.
분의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1 플러스 x, 얘 얘니까 1-x가 돼서 루트 1-x 제곱이 3분의 1이지.
1 더하기 x제곱. 1 마이너스
그럼 루트 3분의 2분의 2가 되잖아. 이게 더 계산은 쉽지, 어찌 보면. 그러니까 유리화를 하고 통분을 하냐, 통분을 한 다음에 어차피 x제곱 나오니까 여기서 유리화 안 하고 얘는 2 나누기 루트 3분의 루트 2니까
2 루트 3.
2 곱하기 루트 2분의 루트 3. 그러면 루트 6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많이 해보면 어떤 방식으로 계산을 할지가 좀 익혀지는 거야. 재익이는 질문 없어?
어, 46쪽에 19번이요.
46쪽에 19번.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재용이 영상 보고 있잖아, 그치? 지금 선생님이 앞에 아이들 전체적인 부분 다 전체 질문 받는 거니까 좀 왔다 갔다 하더라도. 얘는 23페이지였고 이번에는 46페이지에 19번. 저쪽도 한참 여유가 있고.
와우. X 더하기 1, x 더하기 2, j가 이렇게 4개가 곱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숫자가 있으면 얘는 치환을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어떻게 하느냐? 누구누구 곱할까? j가?
아,
한 번에 4개를 다 곱해?
x 더하기 2랑 x 더하기 3을
x 더하기 2랑 3 그리고 1이랑?
x 더하기 1이랑 4
그렇지. 걔네들 먼저 해좀. 자, 그럼 얘네들 이렇게 먼저 해줘 볼까? 그럼 뭐가 되지? x제곱 다음
더하기 5x
5x 플러스 4고 그 다음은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6.
더하기 m이지. 자, 여기서 양쪽에 똑같이 생긴 애가 있지. X제곱 더하기 5x가 둘이 똑같이 나와. 왜? 우리가 1 더하기 4, 2 더하기 3이 둘 다 5니까. 그래서 얘를 a라고 잠깐 놓으면 a제곱 더하기 10a 더하기 24 더하기 m이 되는 거야. 근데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저희가 뭐가 필요할까?
음,
m이 몇이면 될까?
그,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면 a 더하기 몇의 완전 제곱이 될까?
아, M이 1이 돼야 돼요.
그렇지. a 더하기 5의 완전 제곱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25가 돼야 되지?
네.
그러니까 m은 1이 되는 거야. 더 이상 계산할 거 없지. m의 값 구하는 거니까. 그래서 m은 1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풀어주면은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5의 전체 제곱이다. 해주는데 어쨌든 m은 1이다. 이렇게. 또 질문 있으신 분은 하세요.
저 질문이 있어요.
네, 몇 쪽에 몇 번인가요?
아, 그, 어, 잠시만요. 12쪽에 26번이요.
12쪽?
네.
12쪽 26번.
저희가 신발에 집중할 때는 아니고 선생님 설명을 하거나 문제를 듣거나 문제를 풀어줬으면 좋겠구나. 알겠어, 제이?
네.
12쪽에 26번 왔다 갔다 합니다. 자, 5 마이너스 루트 2의 정수 부분을 구해달래. 얘 정수 부분을 A. 자, 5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는 1점 몇이니까 5 마이너스 루트 2는 3점 몇이겠지. 그러니까 정수 부분은 3이 될 거고, 그럼 소수 부분은 B인데 5 마이너스 루트 2에서 3을 빼주니까 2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지. 이때 b 더하기 2분의 1, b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a 마이너스 b분의 1의 값을 구하시오. 자, b에다가 2를 더했더니 4 마이너스 루트 2네. 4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고 2a 6에서 b를 빼주면은 4 플러스 루트 2가 되네. 우와. 분모가 어떻게 됐어? 합차가 됐지. 합차인 분모를 가졌으니까 유리화가 바로 유리화랑 통분이 똑같은 거야. 그래서 4 플러스 루트 1을 분자 분모에 곱해주면 16 마이너스 2, 14분의 4 플러스 루트 2 더하기 이번엔 얘가 1로 가니까 4 마이너스 루트 2. 그래서 14분의 8, 7분의 4가 답이 됩니다. 또
아, 26쪽에 23번이야.
26쪽에 23번. 어디 보자. 두 유리수 x, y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계산할 때 26쪽에 23번.
X랑 y가 유리수면은 유리수일 때 x 동그라미 2개 y를 계산하면 루트 2에다가 x를 곱해주고 다시 y를 빼어라. X가 0만 아니면 무리수가 되겠네. 자, 그러면 이때 x 동글배기 2y를 먼저 계산한 후에 걔랑 다시 y를 또 연산해주고 1을 더해줘라. 여기서 더하기 1은 마지막에 해주는 거야. 그치? 얘를 통째로 연산할 건 괄호를 쳐줬겠지. 이게 x 동그라미 2y를 만족한다. 그러면 조금 귀찮아도 뭐 어떤 특이한 방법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연산에서는 딱히 그런 거 안 하고 왼쪽 오른쪽 나눠서 좌변 먼저 계산. 좌변 x 연산 2y는 루트 2x에서 2y를 뺀 거예요. 그치? 그럼 얘랑 다시 y를 연산해줘야 되니까 루트 2x 빼기 2y랑 y를 연산해주면 여기에다가 앞에 놈에다 루트 2를 곱해주면은 루트 2랑 루트 2 하니까 2x 마이너스 여기 루트 2 해주면 2 루트 2y 그 다음 얘를 빼줘라 빼기 y. 근데 그 뒤에 더하기 1을 해줬으니까 여기도 더하기 1. 식을 정리해주면 그러면 여기 좌변을 다 정리해주면 3 x 빼먹었다. 2x지. 2x. 2x 마이너스 선생님이 지금 여기 루트 2y 여기다 루트 2를 곱했지. 2 루트 2y인데 선생님이 마음이 급했나 보다. 그럼 2x 마이너스 y 더하기 1 마이너스 2 루트 2y가 될 거야. 자, 여기다가 루트 2를 곱했어.
응?
제이가. 그럼 여기 루트 2 곱하니까 2x, 여기 루트 2 곱하니까 마이너스 2 루트 2y.
응?
그 다음에 여기 루트 2 곱해주고 그 다음 y 뺐고 더하기 1은 따로 있으니까 더하기 1 해주고.
그치? 그런 다음에 얘를 정리하면은 선생님이 루트 2가 있는 애만 맨 뒤로 뺀 거야.
아.
그리고 나머지 2x 마이너스 y 더하기 1. 자, 얘랑 뭐가 같아야 되냐면 우변은 얘지. 얘는 아까 계산했는 얘가 오른 우변이지. 그래서 얘랑 뭐가 같아야 되냐? 우변인 마이너스 2y 루트 2x랑 같아야 되는 거야. 얘랑 얘가 같아야 되니까 xy가 유리수기 때문에 요 부분하고 이 부분이 같아야 돼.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2y가 돼. 루트에 곱해진 루트 2에 위에 거 보면 루트 2에 마이너스 2y가 곱해진 거지? 걔랑 x랑 같아야 되고 이쪽에서 보면은 2x 마이너스 y 더하기 1이 마이너스 2y랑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2y를 집어넣어 주면은 마이너스 5y에 넘어온 플러스 2y가 마이너스 1이고 y는 3분의 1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넣어줘서 x는 자, 지금 이해 안 가는 부분 있어, 제이가?
아니요?
여기 됐고, 그러니까 지금 얘랑 얘가 같아야 되지? 그래서 요 식이 나왔고, 얘네 둘이 같아야 돼서 이 식이 나왔고, 두 개 연립해서 y랑 x를 구해줬습니다. X는 마이너스 3분의 2y 2. 또 질문 있으신 분 없나요?
잠시만요.
응? 아니, 그게
자, 더 질문 없니?
잠시만요.
아니요. 더 많긴 한데 이 문제 잠시만요.
273 아니었어요? 질문이
24쪽에 11번이요.
일단 24쪽 11번 볼게요. 또 새로운 연산에 관한 문제네. 24페이지에 11번. A랑 B를 연산하면 A 연산 B를 해주면 곱하고 A 한번 빼주고 B 한번 더해줍니다. 근데 또 다른 연산이 있는데 또 다른 연산은 A 별 B를 해주면 두 개 연산한 거, 두 개 곱한 거 분의 2A 더하기 B를 해주세요. 자, 그럼 X가 루트 3이고 Y가 2 마이너스 루트 3일 때 XY 다시 Y X 연산 Y 별 Y는 일단 얘랑 X랑 Y랑 연산하면은 루트 3 곱하기 Y, X, Y를 곱해야 되니까 2 루트 3 마이너스 3, 하나씩 해야겠구나. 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X 연산 Y는 루트 3을 곱해줘서 2 루트 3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X 한번 빼주고 마이너스 루트 3 Y 한번 더해주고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3. 와, 그럼 2 루트 3 루트 3 루트 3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1이 되네.
마이너스 1.
그럼 이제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1과 Y가 뭐냐면 2 마이너스 루트 3을 연산해 달라는 거죠. 별 연산을. 그럼 두 개 곱을 분모로 놓고 그러면 루트 3 마이너스 2가 분모에 가고요. A를 두 배 해주고, 그러니까 X를 두 배 해주고 얘를 두 배 해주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얘를 그대로 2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2.
얘 또 없어지네. 그럼 분자 분모 유리화를 해주면
이거 왜 4, 루트 3 마이너스 2? 아, 맞구나.
곱해서 마이너스 1을 곱했으니까 유리화 해주면은 루트 3 플러스 1 해주면 분모가 마이너스 1이 되네. 에? 마이너스 루트 3 그럼 마이너스 1이니까 부호 바꿔주면은 루트 3이 되고 3 마이너스 2 루트 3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풀었더니 틀렸다고 나와요.
나도 틀렸다고 나왔는데?
똑같은 답인데.
중간에 어디를 틀렸나 볼까요? A, B, E, A.
3 플러스 2 루트 3 아니에요?
그러니까 플러스가 돼야 되는데 어디를 유리화, 유리화한다고 했지? 선생님이 분자 분모에 루트 3 플러스 2를 곱한 거지? 응. 다 해놓고 마지막에 연산 실수를 했네, 선생님이. 유리화 실수를 했습니다. 자, 또
이 11번이었어요?
11번.
아, 배고프다. 네? 3번. 저 오늘 시험 봐요? 응.
상황 봐서 오늘은
안 보면 좋겠다.
없으면 안 봤으면 좋겠는데.
보기 힘들 것 같아.
응.
또 없니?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아니요, 있어요.
없는
근데
지금
거 절대 아니에요.
이거
적는 중이구나.
3도.